자, 그 다음 꼭지. 우리 대한민국의 인양 전문가들은 어떠한 견해를 갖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예, 평생을 인양만 했던 분들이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가. 어뢰? 어림 반푼 업체도 없다고 이야기하신 분은 <laughs> 보다 도망 다녔습니다. <laughs> 그분 어떻게 사업을 하셨는지. 아유, 참 웃을 일이 아닌데. 조선강국, 해양강국, 대한민국이 조선강국이고 해양강국인 이유는 우수한 그런 분들이 조선, 해양, 그리고 이러한 인양과 관련된 이런 업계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세월호만 하더라도 중국 쌀베지에다가 용역 줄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우수한 업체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예, 천안함에 투입된 업체들은 국내 최고의 업체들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업체이기 때문에 당시에 군에서도 그 업체들을 인양에 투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88 수중개발, 그리고 현대, 예, 그죠? 예, 거기도 그렇고. 근데 이러한 우수한 인양업체의 견해, 굉장히 용기 있는 분들이에요. 자신들의 사업과 바로 직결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전문 기술자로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알파 잠수 이종인 대표는 2012년에 그 두라 3호, 인천 앞바다에 두라 3호, 예, 그 수습하러 가셨었고요. 이란, 이라크 때 그때 바다에 빠진 잠수함 거기에도 많이 갔던 분이에요. 또 2013년에는 또 다이빙배를 들고 또 세월호 갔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종인 알파 잠수 대표는 인하대학교 조선공학과 출신이고요. 30년 동안, 지금 40년이네요. 그 당시에 30년이었으니까 40년 동안 인양만, 예, 해오신 분입니다. 인양구조, 잠수. 예, 목이 없어요. 그게 폭발이에요. 폭발. 2차 대전 때, 예, 함 바깥에서 폭발이 터졌는데 함 외판도 멀쩡한데 함 내부에 있는 대원들의 목이 다 달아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저한테 책을 줬어요. 원문으로 된, 영어 원문으로 된 책을 줘서 미디어오늘 조현호 기자가 그걸 들여다보고 있다고 또 그 책을 가져가서 좀 더 들여다봤는데요. 그래서 미국에서 그거를 연구를 했더니 쾅 하는 폭발과 함께 선체 외판에 판에 닿는 그 충격파, 그로 인해서 충격파가 전달되면서 사람들의 모든, 예, 이 눈, 코, 귀, 입, 이비인후과적인 곳으로 전부 들어간 충격파가 인체 내에 들어가서 장기를 손상시키고 바깥으로 빠져나올 때는 인체가 목이 다쳐버린답니다. 그럼 그 충격파에서 목이 뚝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부에 있는 전혀 외판도 손상이 없고 없는데 그 충격파만으로도 목이 없어요. 그게 폭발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참 끔찍한 얘기입니다만은.
나는 석사도 박사도 아니지만 이 일을 30년이나 했다. 나는 배 건지는 게 직업이다. 어뢰 맞은 배도 여러 봤고 좌찬 배도 여러 봤다. 네. 네, 그 얘기를 합니다. 30년 동안. 그리고 이라크에서 가서 어뢰도 맞고 가라앉은 군함을 11척이나 조사를 해봤다. 전문가라고 떠드는 사람들 중 나만큼 경험 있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천안함 좌초, 폭발 없음, 이종인 대표의 결론입니다. 88 수중개발 정원 부사장은 한미를 인양한 회사의 부사장입니다. 아버지가 사장님이에요. 네. 법정에 나와서 천안함, 폭발한 배와 천안함 다르다고 증언을 하고 군함에 없는 페인트색을 보았다고 증언한 후로 부사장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아버지가 좀 용서 좀 해주시지. 우리 88 수중개발 전화해가지고 복직시켜주세요 한번 할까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시 복직되기를 기대를 하는데, 아무튼 예. 수중 폭발이었다는 해군과 합조단의 주장에 실제 현장에서 작업을 했던 한미를 인양했던 업체 사장, 부사장, 그 당시에 모든 전체적인 그걸 지휘를 했던 예, 그 뭐라 그러죠? 지휘를 총괄하는, 예, 그 역할을 맡았던 분입니다. 절단면의 손상이 무언가 충격으로 긁힌 것으로 보였으며 선저의 스크래치에 대해서도 해저에 가라앉은 후 생긴 것이라 보기 어렵다라고 법정 증언을 했습니다. 대단히 용기 있는 분입니다. 네, 군함과 다른 페인트색을 보았다고 했고요. 자, 해양기술개발, 함수를 인양한 회사입니다. 한미를 인양한 88 수중개발 정원 부사장이에요. 그 다음에 함수를 인양한 해양기술개발의 전중선 대표님은 추적 60분 8년 만에 공개 천안함 보고서의 진실편에 인터뷰를 하면서 살아있는 사람은 고막이 다 터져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 살아있는 생존자들이 다 깨끗하게 나왔는데 살아있는 사람은 고막이 다 터져야 돼요. 아까 영상 보셨잖아요. 토렌산, 그죠? 폭파 장면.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또 뭐라고 했냐면요. 천안함 인양업체들 8년 만에 천안함 폭발한 배 아니다. 그죠? 전중선 대표는 인터뷰를 통해서 북한에서 어뢰가 와서 싸요? 10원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예요 라고 말했다. 인양할 때 천안함을 보고 저거는 포 맞은 배 아니다. 폭발한 배 아니다. 바닥도 스크래치가 있는 거 선명하게 봤다. 어뢰로 맞았는데 스크래치가 왜 생기냐라고 강하게 주장을 했다. 예, 이렇게 북한에서 어뢰가 와서 싸? 10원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예요. 아, 이 말씀하시고 이분, 왜냐면 제가 우리 알파잠수 이종인 대표님하고 굉장히 절친이시래요. 전중선 대표님이. 그래서 제가 걱정도 되기도 하고 또 저렇게 인터뷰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한번 통화라도 하고 싶어서 연락처 좀 달라고 제가 이종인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아, 전화번호 줄 수 없다고 하시면서 지금 연락도 안 된다고 도망다니고 있다고. 아, 왜요? 왜 도망다녀요? 엄청나게 막 그냥 여기저기서 항의가 오고 뭐 관계기관에서 뭐라 그러고 하니까 아예 그냥 핸드폰 꺼놓고 도망다닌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사실대로 얘기하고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를 하면 엄청난 압박감 그냥.